방송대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십사 년 일월 십일까지 이천십사 학년도 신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기존의 인문사회 자연교육과학대학의 스물두 개 학과 외에 프라임칼리지의 금융서비스학부, 첨단공학부 두 개 학부가 신설돼 모두 스물네 개 학과와 학부에서 총 십사만여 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입시 전형을 위한 별도의 시험은 없으며 신입생의 경우 고등학교 성적으로, 편입생은 출신대학 성적으로, 프라임칼리지의 신설학부는 산업체 재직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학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방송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일오칠칠 이팔오삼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방송대 본관 육 층 회의실에서 방송대와 학교법인 한국폴리텍이 상호 협력을 위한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방송대 조남철 총장과 이동국 부총장, 박종구 한국폴리텍 이사장 등 양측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번 자리를 통해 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고졸 재직자를 대상으로 현장 실무형 중심의 이공계 교육과정 및 교육 콘텐츠를 공동으로 개발해 재직자의 계속 교육을 촉진하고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방송대가 지난 십이월 오일부터 삼일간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이천십사 학년도 정시대학 입학정보 박람회에 참가했습니다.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이비에스 교육방송이 주관한 이번 박람회는 전국 백십육 개의 사 년제 대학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방송대는 교수와 입학 전문가들을 통해 일 대일 맞춤형 개별 상담 및 강의 콘텐츠 체험 기회 등을 제공하며 입학에 관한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수험생과 학부모는 물론 고교 진학 담당 교사 등에게 종합적이며 실질적인 대학 입학 정보를 원스톱으로 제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과 성적을 바탕으로 하여 구체적인 상담을 실시하는 등 다양한 상담관을 운영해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이월 오일 팬택 김포공장에서 방송대 프라임 칼리지의 입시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자리는 재직자를 대상으로 한 입시 설명회로 팬택 재직자 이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자기 개발에 대한 도전과 입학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입시 설명회는 최기창 방송대 프라임 칼리지 메카트로닉스 주임 교수가 프라임 칼리지의 장점과 장학 혜택, 선취업 후진학 학사학위 과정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